안녕하세요, 라이아빠입니다. 오늘은 3월 5일 드디어 대한민국 국민 유권자로서 한 표의 선택을 하는 날입니다. 저는 지금 사전투표를 하러 가는 길이고요.
잠시 오해의 소지가 있을 것 같아 말씀드립니다. 오늘 제가 입은 빨간 의상은 특정 정당과 상관없습니다. 제 차는 이미 빨간색이고요. 저는 제 에어팟도 빨간색입니다. 저는 원래 개인적으로 빨간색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그리고 햄버거는 항상 버거킹을 좋아하지요.
지난밤에 여러 가지 소식들을 들렸는데 뭐 광진구, 노원구 뭐 이런 데서 약간 부정선거를 실행하려는 세력들이 뭐 이상한 짓거리를 하다가 이 감시단한테 걸렸다는 그런 뉴스, 그런 유튜브 영상을 봤거든요. 이번에는 부정투표가 없어야 됩니다. 깨끗한 투표가 정말 필요해요. 우리나라에는 1번이 되든 2번이 되든 부정선거 없이 당선되는 대통령이 보고 싶습니다. 저는 장항 2 사전투표소에 도착을 했습니다.
일단 촬영은 딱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이 투표장 내부를 잘못 찍어서 올리게 된다고 하면 선거법 위반이 될 수 있거든요.
네, 방금 막 사전투표를 마치고 나왔는데요. 이 좀 걱정했던 거와 달리 생각보다 이 시스템 굉장히 좀 빡빡하게 봐주시더라고요. 들어가면 이제 신분증 확인을 하는데, 신분증 확인하는데 한 1분 정도 이게 얼굴도 계속 보시고 정확하게 유권자가 맞는지 확인을 하는 그런 거였습니다. 안에 들어가서 투표를 하고 꼭 접어도 된다고 합니다. 뭐 일부 어떤 찌라시에서는 뭐 이걸 투표를 접으면 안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꼭 접어서 투표함에 넣으시면 되겠습니다. 아무쪼록 좋은 결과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대한민국 승리!